저는 25년 동안 수많은 여성과 부부를 진료해온 산부인과 전문의이며 성의학을 깊이 연구해온 의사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 사람의 여성입니다. 오늘 전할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평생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을 내용일 것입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질문 중 하나가 있습니다. 선생님, 제 아내가 처음에는 싫다고 하다가 갑자기 사람이 변한 것처럼 적극적으로 변해요. 이게 정상인가요? 이 질문을 들을 때마다 저는 속으로 깊은 한숨을 쉽니다. 웃으며 넘길 일이 아닙니다. 일부 남성들은 여자는 겉과 속이 다르다며 농담처럼 말하지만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여성의 성반응은 변덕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자연이 정교하게 설계한 단계별 변화 과정입니다. 저 역시 의과대학 시절에는 이 원리를 시험 문제로만 외웠습니다. 그러나 수천 명의 환자를 만나고 수십 년간 상담하며 그 말이 얼마나 깊은 뜻을 담고 있었는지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여성의 몸은 준비 과정이 다릅니다. 특히 삽입 전과 후는 완전히 다른 세계가 열립니다. 그 문이 열리기까지 시간이 필요하지만 많은 남성들이 이 사실을 모른 채 서두릅니다. 아내가 아파라고 말하는 것은 단순한 거부가 아니라 몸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이 신호를 모르면 오해가 쌓이고 관계의 거리는 점점 멀어집니다. 2019년 겨울 30대 초반의 신혼부부가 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남편은 답답한 표정을 짓고 있었고 아내는 얼굴이 붉어진 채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남편이 먼저 말했습니다. 선생님, 처음에는 싫다고 하더니 조금 지나면 너무 적극적으로 변해요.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차트를 꺼냈습니다. 그건 변덕이 아니라 아내의 몸이 단계별로 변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네 가지 성반응 단계를 보여주자 두 사람의 표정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흥분기입니다. 겨울이 끝나갈 무렵 서서히 꽃봉오리가 열리듯 여성의 몸이 깨어나는 순간입니다. 심장은 분당 70회에서 120회까지 뛰고 혈압은 정상보다 30%나 올라갑니다.
피부 온도는 2도에서 3도 정도 상승하며 가슴과 목 주변이 와인을 한 잔 마신 듯 홍조로 물듭니다. 유두는 단단해지고 평소보다 거의 2배 가까이 커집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외형 변화가 아니라 뇌에서 성적 쾌감을 준비하는 호르몬이 대량으로 분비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가장 신비로운 변화는 질 입구와 내부에서 시작됩니다. 평소 단단히 닫혀있던 질벽이 촉촉해지고 투명하고 약간 끈적한 액체가 분비되기 시작합니다. 이 액체는 수소이온 농도 4.5 정도의 약산성을 유지해 세균을 막고 마찰을 줄이며 천을 유지하는 완벽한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충분히 흥분한 여성이라면 15분 동안 최대 3ml까지 분비할 수 있습니다. 음핵은 평소 콩알만 하던 것이 포도알처럼 부풀어 오르며 8,000개가 넘는 신경이 깨어납니다. 이는 남성보다 2배 이상 많은 수치입니다. 질 내부도 변합니다. 길이는 평소 8cm에서 10cm였던 것이 12cm에서 15cm까지 늘어나고 지름은 6cm에서 4.5cm까지 확장됩니다. 자궁은 평소보다 6cm에서 3cm 정도 위로 올라가 내부 공간을 넓히는데 마치 텐트를 치듯 안쪽에 여유를 만드는 원리입니다. 이 변화가 완성되어야만 여성이 편안함을 느낍니다. 질 입구는 통증신경이 밀집된 구역으로 손끝보다 10배나 많은 신경이 모여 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자극을 받으면 뇌는 위험 신호를 보내고 몸은 움찔하거나 밀어내는 방어 반응을 보입니다. 그러나 삽입이 시작되고 3분에서 5분이 지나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통증이 줄고 옥시토신이 애착감을, 도파민이 쾌감을, 세로토닌이 안정감을 줍니다. 이 네 가지가 어우러져 여성이 갑자기 적극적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고조기입니다. 흥분기에서 서서히 깨어난 감각이 이제 절정을 향해 가속도를 붙이는 시기입니다. 이때 심장 박동은 분당 150회에서 185회까지 올라가고 호흡은 평소보다 3배에서 4배 빨라집니다.
단순히 숨이 가빠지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산소를 온몸과 생식기에 공급하기 위해 횡격막과 늑간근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이 시기에 가장 뚜렷한 변화는 질 입구에서 나타납니다. 바깥쪽 약 1cm 구간의 근육이 두꺼워지고 통로가 좁아집니다. 의학적으로 오르가슴 플랫폼이라 부르는 이 변화는 절정을 준비하기 위해 꼭 필요합니다. 질 내부의 압력이 높아지고 삽입된 물체를 더 단단히 감싸 쾌감을 높입니다. 음핵도 변화합니다. 흥분기에서 크게 부풀었던 음핵이 갑자기 몸 안으로 살짝 들어가고 주변 조직이 부어 덮개처럼 감싸면서 과도한 자극을 막습니다. 이는 보호작용이며 감각의 중심을 질 깊숙한 곳과 골반 근육으로 옮겨 새로운 형태의 쾌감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 시기에는 질 입구 양쪽에 있는 바르톨린선에서 점성이 높은 윤활액이 추가로 분비됩니다. 흥분기에서 나온 맑고 묽은 액체가 미끄러움을 제공했다면 고조기에서 분비되는 이 액체는 보호막 역할을 하여 민감한 조직이 손상되는 것을 막습니다. 분비량은 1분에 약 0.5ml, 총 5ml 정도입니다. 자궁은 고조기 동안 더 높이 올라갑니다. 흥분기에서 6cm에서 3cm 정도 올라갔다면 고조기에는 총 5cm에서 6cm까지 상승합니다. 자궁 입구가 살짝 열리며 꽃이 피는 듯한 모양이 됩니다. 일부 여성은 이 시기에만 느낄 수 있는 깊고 묵직한 울림을 경험합니다. 골반저근은 0.8초 간격으로 조여졌다 풀리는 반사작용을 반복하며 절정을 준비합니다. 피부의 민감도는 최고조에 달해 평소에는 전혀 느끼지 못했던 팔 안쪽이나 허벅지 안쪽, 심지어 발목까지도 성감대로 변합니다. 가벼운 손길이나 머리카락이 스치는 것만으로도 전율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여성이 파트너를 신뢰하고 안전하다고 느낄 때 옥시토신이 폭발적으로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단순한 행복감을 넘어 신체적 개방을 가능하게 합니다.
반대로 불안이나 긴장이 지속되면 코르티솔이 분비되어 혈액순환과 호르몬 작용을 방해해 절정에 도달하기 어려워집니다. 세 번째 단계는 절정기입니다. 고조기에서 쌓인 감각과 에너지가 단 몇 초에서 길게는 1분 사이에 폭발하는 순간입니다. 평균적으로는 3초에서 15초 정도지만 개인에 따라 차이가 큽니다. 이 시기에 골반 근육은 1.8초 간격으로 강하게 조여졌다 풀리기를 반복하며 5회에서 12회 정도의 수축이 나타납니다. 절정기의 호르몬 변화는 매우 강렬합니다. 도파민은 평소보다 2배에서 3배까지 증가해 강한 쾌감을 주고, 세로토닌은 심리적 안정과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옥시토신은 절정 시점에 최고치를 찍으며 파트너와의 유대감을 강화합니다. 프로락틴은 긴장을 풀어주고 관계 후 깊은 휴식 상태로 이끌어줍니다. 절정의 형태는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음핵 중심의 절정으로 가장 빠르게 반응하고 강도가 높습니다. 둘째는 질 내부 자극 중심의 절정으로 깊고 묵직한 쾌감을 주며 지속 시간이 길 수 있습니다. 셋째는 두 가지가 동시에 나타나는 복합 절정으로 강도와 만족도가 가장 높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해소기입니다. 심장 박동과 호흡이 서서히 정상 범위로 돌아오고 피부의 홍조가 사라집니다. 음핵과 질 입구 근육은 이완되고 자궁은 원래 위치로 내려옵니다. 분비물은 점점 줄어들지만 이 시기에 남아있는 윤활액은 관계 후 질을 청결하게 유지하고 세균 균형을 맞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옥시토신과 프로락틴은 여전히 높은 상태를 유지하며 안정감과 나른함을 제공합니다. 만약 절정에 도달하지 못한 경우 해소기에는 허무감이나 짜증, 피로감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는 도파민 수치가 급격히 떨어지고 세로토닌 균형이 깨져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여성의 성반응은 단순히 자극의 강도나 시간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그날의 호르몬 상태와 생리주기, 심리적인 안정감, 그리고 생활 습관이 모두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저는 25년 동안 진료하며 이 변수들을 무시하고는 결코 만족스러운 관계를 만들 수 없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여성의 성반응에 관여하는 주요 호르몬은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테스토스테론, 옥시토신, 도파민, 세로토닌입니다. 에스트로겐과 테스토스테론은 성적 감수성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배란기 전후에는 이 두 호르몬 수치가 최고조에 달해 몸의 반응 속도가 평소보다 30%에서 50% 정도 빨라집니다. 이 시기에는 피부 온도도 0.5도에서 1도 정도 상승하고 페로몬 분비가 증가해 파트너에게 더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반대로 생리 직전이나 직후에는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급격히 떨어져 성적 반응이 둔해지고 몸이 쉽게 피로해집니다. 옥시토신은 신뢰와 애착을 만드는 호르몬으로 파트너와의 감정적 연결이 깊을수록 스킨십이나 눈맞춤만으로도 분비가 촉진됩니다. 절정기에 옥시토신이 폭발적으로 분비되면 해소기에도 안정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도파민은 쾌감을 담당하고 세로토닌은 만족감을 담당합니다. 절정에 도달하면 두 호르몬이 균형을 이루어 긍정적인 감정을 유지하지만 절정 없이 관계가 끝나면 도파민이 급격히 떨어져 허무감이나 짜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생리주기는 이 모든 호르몬 변화의 기반입니다. 배란기 전후 3일에서 4일은 성적 반응이 가장 빠르고 강하며 관계 중 분비물의 양과 질도 최적화됩니다. 이 시기에는 짧은 자극만으로도 흥분기에서 절정까지 빠르게 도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생리 직전에는 몸이 무겁고 예민해져 자극에 대한 반응이 느려지고 심리적으로도 방어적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서두르기보다 충분한 대화와 부드러운 스킨십으로 심리적인 안정감을 먼저 주는 것이 좋습니다. 생활습관 역시 중요한 변수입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여성은 혈액순환이 좋아져 성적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켜 혈액 공급을 30% 이상 감소시키고, 과도한 음주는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깨뜨려 감각을 둔화시킵니다. 수면 부족은 성장 호르몬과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 호르몬 밸런스를 무너뜨립니다. 특히 깊은 잠을 자지 못한 다음 날은 성적 반응이 평소보다 50%에서 70%까지 감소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가장 큰 방해 요인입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코르티솔이 과다하게 분비되어 에스트로겐과 테스토스테론의 작용을 억제합니다. 이 상태에서는 아무리 자극을 주어도 몸이 반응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몸이 반응하지 않는다고 호소하는 환자 중 상당수는 장기간의 스트레스나 부부 갈등이 원인이었습니다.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원칙이 필요합니다. 첫째, 충분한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여성의 몸이 준비되는 데 걸리는 시간은 3분에서 15분까지 다양합니다. 평균적으로 20대와 30대는 3분에서 5분, 40대는 5분에서 8분, 50대 이상은 8분에서 12분 정도가 필요합니다. 둘째, 감정적인 연결을 우선해야 합니다. 여성은 육체적 자극보다 심리적인 안정과 신뢰가 먼저입니다. 대화와 시선, 스킨십으로 안정감을 느끼게 하면 반응 속도가 2배에서 3배 빨라집니다. 셋째, 생리 주기를 고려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배란기에는 보다 적극적으로, 생리 직전에는 부드럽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생활 습관을 개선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금연, 절주, 충분한 수면은 성 건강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줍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과 골반저근 강화 운동은 혈류 개선과 근육 탄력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다섯째, 솔직한 소통이 필수입니다. 자신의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떤 자극이 편안한지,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한지 서로 공유해야 불필요한 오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여성의 성반응에는 서구 여성과는 다른 독특한 문화적 배경이 깔려 있습니다.
진료를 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차이 중 하나가 바로 성장 과정에서 받은 성교육과 세대별 인식입니다. 특히 40대 이상 여성의 상당수는 어릴 때부터 성에 대해 부정적인 메시지를 들으며 자랐습니다. 착한 여자는 그런 걸 즐기면 안 된다. 그런 얘기는 입에 올려서도 안 된다. 이러한 말들이 반복되며 몸과 마음 깊숙이 각인되었습니다. 이런 고정관념은 단순히 생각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 몸의 반응 속도와 강도를 늦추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뇌는 심리적인 억압과 부끄러움, 죄책감을 느끼면 즉시 방어 신호를 보냅니다. 성적 쾌감을 담당하는 시상하부와 감정을 관장하는 편도체가 동시에 활성화되면서 쾌락보다는 경계심이 우선됩니다. 그 결과 옥시토신과 도파민 분비가 줄고 세로토닌 균형이 깨지며 몸은 쉽게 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한국 여성들이 처음에는 싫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변덕이 아니라 평생 몸에 배어온 학습된 반응입니다. 다행히 이 억압은 해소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안정감입니다. 파트너가 비난하거나 조급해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기다려주는 태도를 보일 때 뇌는 서서히 방어 모드를 해제합니다. 작은 스킨십이나 따뜻한 시선, 손을 잡는 행동만으로도 옥시토신 분비가 시작되고 이는 곧 몸의 개방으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는 자기 이해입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서 몸이 반응하는지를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단순히 흥분 여부만이 아니라 어떤 감각이 편안하고 어떤 자극이 불편한지 스스로 파악해야 합니다. 이를 파트너와 솔직하게 공유하면 불필요한 시도와 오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시간 투자입니다. 서구 여성들이 짧은 전희로도 빠르게 반응하는 경우가 많은 이유는 문화적으로 성에 개방적이고 어릴 때부터 긍정적인 경험을 쌓았기 때문입니다.
반면 한국 여성은 충분한 전희와 심리적인 준비 과정이 있어야 몸이 열립니다. 평균적으로 40대 이후 여성은 8분에서 12분, 50대 이상은 12분에서 15분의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을 아끼지 않는 것이 관계의 질을 결정합니다. 네 번째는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운동 부족이나 흡연, 과음, 수면 부족은 혈액순환과 호르몬 분비를 방해해 성적 반응을 느리게 만듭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과 골반저근 강화 운동은 반응 속도를 높이고 절정의 강도를 끌어올립니다. 식습관도 중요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E, 아르기닌이 풍부한 식품은 혈류 개선과 호르몬 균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는 심리적 회복입니다. 과거에 부정적인 경험이나 성적 트라우마가 있다면 이를 인정하고 회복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전문가의 상담이 회복 속도를 빠르게 합니다. 몸이 반응하지 않는 이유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마음이 아직 상처를 안고 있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거친 뒤에야 여성의 성반응은 진정한 변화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변덕이 아니라 해부학적 변화와 호르몬 작용, 심리적 요인, 문화적 배경이 함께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진정으로 만족시키고 싶다면 기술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마음가짐입니다. 상대의 몸과 마음을 깊이 이해하고 속도와 흐름을 존중하는 태도, 그 마음이 최고의 촉진제입니다. 부부가 서로를 탐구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는다면 나이에 상관없이 더 깊고 진한 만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단순한 정보로 끝나지 않고 실제 생활 속에서 변화를 만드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제가 직접 경험하고 연구한 성건강 이야기를 계속 전하겠습니다. 당신의 몸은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